안식이라는 향료. 어느 안식일 오후였어요. 로마의 황제가 평소 가깝게 지내던 랍비의 집을 방문했어요. 갑작스럽게 황제의 방문을 받은 랍비의 가족들은 아무런 준비도 할 수 없었어요. 또한 그날은 유대인들이 지키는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되는 날이었죠. 랍비는 어쩔 수 없이 집에 있던 음식들을 정성껏 차려 황제를 대접했어요. 황제는 그곳에서 음식을 맛있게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 집의 식구들과 한 식탁에 둘러앉아 함께 노래를 부르고 즐거운 이야기들을 나누며 기쁨을 나눴죠. 황제는 랍비의 집의 평화로운 분위기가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어요. 랍비여, 돌아오는 수요일에 이곳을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군요. 황제의 말에 랍비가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어요. 저희야 영광이지요. 황제는 랍비와 약속을 하고 돌아갔어요. 하루 이틀이 지나고 곧 수요일이 됐어요. 랍비의 집에서는 여러 가지 음식을 준비해놓고 황제를 기다렸어요. 드디어 황제가 랍비의 집에 도착했죠. 지난번에 안식일이라 쉬었던 하인들도 모두 나와 정성껏 황제를 대접했어요. 식탁에는 훌륭한 식기들에 즉석에서 만들어진 따뜻하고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 담겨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황제는 지난 방문 때만큼 즐겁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지난번보다 못하게만 느껴졌죠. 그래서 랍비에게 물었어요. 오늘의 식탁이 더 화려하긴 한데 어쩐지 지난번 식사가 더 즐겁고 맛있었던 것 같소. 지난번엔 대체 어떤 향료를 사용했길래 그런 맛을 낼 수 있었소? 그러자 랍비가 대답했어요. 그 향료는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을 들은 황제는 껄껄 웃으며 말했어요. 그게 무슨 소리요? 아무리 귀한 향료라고 해도 황제인 내가 구하려고 하는데 못 얻을 것이 뭐가 있겠소? 랍비는 황제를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유대인인 저희들에게 안식, 바로 마음의 평안이라는 향료는 로마의 황제인 폐하께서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랍니다. 이 말을 들은 로마 황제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심쿵아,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리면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단다. 황제는 왜 랍비의 집을 다시 방문했을까? 그건 아마도 맛있는 식사와 즐거운 시간을 잊지 못했기 때문일 거야. 하지만 황제는 중요한 사실을 알지 못했어. 마음의 평안이 담긴 처음 식사가 바로 이 겉모습에 중점을 둔 두 번째 식사보다 훨씬 더 맛이 좋았던 이유를 말이야.
흔히 행복을 모든 것이 풍족할 때 생겨나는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진정한 행복이란 마음에서 오는 거란다. 아무리 좋은 물건을 갖고 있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 우리 심쿵이는 어떤 때 가장 행복하고 즐거울까? 아빠가 바라는 건 우리 심쿵이가 마음을 잘 다스려서 항상 즐겁고 행복한 생활을 하는 거야. 심쿵아, 꼭 그렇게 할 수 있겠지?